Where? 항상 여행을 할 때마다 겟레디위드미를 보여드렸는데 틴트를 추천해달래. 그래서 그때는 제가 틴트를 안 쓴다고 대답을 했거든요. 제 톤 자체가 막 이런 빨간색 있잖아요. 이런 게 진짜 안 어울려서. 그래서 이제 항상 좀 은은한 MLBB 톤이 립스틱밖에 없다 보니까 립스틱을 애용을 했는데 그래서 좀 궁금했어요. 왜 틴트는 MLBB로 안 만들까? 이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데일리칩스라고 브릭 컬러입니다. 이런 MLBB 톤 틴트는요. 바로 바르면은 약간 양 조절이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손등에 살짝 덜어주고 다시 손가락 끝으로 톡톡. 괜찮죠? 저는 제가 알던 그 틴트색이 아닌 거예요. 되게 예쁘게 올라오는? 심지어 착색도 딱 이런 컬러로 남습니다. 너무 예쁘죠? 나머지 두 색상은 볼에다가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쿨 톤이신 분들이 약간 겨울 메이크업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새로 나온 MLBB 3호, 4호, 5호예요. 제가 왜 3호 썼는지 아시겠죠? 저한테 딱이에요. 제가 이번에 또 약간 이런 플럼 색깔에 꽂혀가지고 그 제가 좋아하는 샤넬 립앤치크 있죠? 이거를 샀는데 이게 딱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니 이거는 사실 밤 타입이라 지속력이 엄청 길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딱 생각을 한 게 듀얼로다가 이렇게 틴트로 살짝 착색을 시켜주고 위에 이런 크림 밤 타입으로 혈색을 더하면 완전 휴양지 리조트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3호가 제 완전 픽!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치앙마이 한 달 살기 하는 사람 같은가요? 이제 딱 이렇게 가서 물놀이 막 한참 하고 물을 막 얼굴에 막 맞아도 나만 혈색 있는 거지. 약간 정말 100가지 조합이 나올 수 있는 틴트예요. 이렇게 글로스 얹어주면 또 약간 탱글한 그 느낌. 기존 MLB보다 살짝 채도감은 있으면서 그게 막 쨍하지 않고 정말 사람이 예뻐 보이는 딱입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편한 화장품을 만드는 게 목표였대요. 이 브랜드 컨셉 자체가 정말 사용하기 쉽고 손이 가는 편리한 화장품? 이 모토라고 하더라고요. 또요? 아, 진짜 손톱도 예쁘고 입술도 예쁘고.
Everything changes, maybe each way you got to hold on to what you need.
너무 좋다.
And if I hide myself away, I go
제 저녁입니다. 자, 뭐지? 눈이 번쩍 떠지는 맛이고요. 플레이팅 너무 좋고요. 가격 너무 좋고요. 중요한 건 맛있어요.
Carolina Road. Well, I remember in my hometown, I met a pretty girl there.
자, Get ready 해볼까요? 지금 물세안만 하고 나왔고요.
Well, I remember in my hometown, I met a pretty girl there in a little white dress at the county fair.
약간 화장한 것 같지 않아요? 제 personal 컬러는 치앙마이인지도 모르겠어요. 이번 여행은 마침 리덴스 크림을 또 새로 받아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이미 한 통을 다 비우고 지금 새 제품을 또 같이 가지고 온 건데
She took my hand, we made some plans, and our love did grow. She took my hand, we made some plans, and our love did grow. But as sure as those seasons change, her heart grew cold. So goodbye, Carolina Rose. Well, I went up to a mountain town to see some friends I had. Well, I went up to a mountain town to see some friends I had. When I
거랩타임. 되게 딸기 우유색이라 좀 예쁘죠? 제형 자체가 촉 스며드는 느낌? 지금 아침 저녁으로 이것만 발라주잖아요? 그럼 아침에 세안하고 나서도 평소보다 훨씬 덜 땡기는 거예요. 하나도 안 건조해서 감동적입니다. 화면에 잘 안 보이는 엄청 연한 딸기 우유색이에요. 이렇게 크림이 속에 캡슐이 톡톡톡 들어있는 제형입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좋아요. 좋은 건 알겠는데 근데 치앙마이 와가지고 하루 종일 땡볕에 걸어다니면 저는 원래 피부가 엄청 거칠거칠해지고 빨갛게 조그맣게 좁쌀이 올라오고 엄청 가렵고 따가워요. 근데 이제 어제 사진을 찍는데 피부에 광이 미친 거예요. 아니 이게 지금 태국 3일차가 맞다고? 싶은 광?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거를 받아서 쓰지만 지금 여행 와서 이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저녁에 슬리핑팩처럼 듬뿍 얹어주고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이 번들거리는 기름막이 있는 게 전혀 아니고요. 딱 일어나자마자 촉촉! 하나도 안 끈적거려. 끈적거리는 촉촉함이 아니라 정말 그냥 피부가 부들부들. 아니 이게 쌩얼이라니까요? 이렇습니다. 아니 피부가 너무 좋아져. 어떤 느낌이냐면요. 꾸준히 관리받는 사람의 그런 좋은 피부가 아니라 원래 피부가 기깔나게 좋아서 물세수만 하고 무슨 존슨즈 베이비 로션, 애기 로션만 바르는 사람들 가끔씩 있는 거 아세요? 그런 극강의 부들부들함이에요. 진짜 피부에 신경 하나도 안 쓰는데 원래 피부 좋은 사람 같아. 일단 여긴 너무 더워가지고 이제 챙겨온 아네사 선크림 발라주고요. 사실 이 시기에 원래 제가 피부가 되게 건조하고 쩍쩍 갈라지는 걸 아니까 너 근데 올해 겨울에는 피부 되게 괜찮다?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그래? 요즘 그냥 잘 먹어서 그런가? 이랬거든요. 그냥 잘 먹고 잘 잔 정도가 아니라 피부가 투명해졌어요. 파데를 올려도 엄청 극소량으로 발라요. 잡티가 옅어져서 더 얼굴이 환해 보이는 것 같아요. 짠! 모처럼 피부가 좋아졌으니까요. 약간 밤 타입 제품들로 촉촉하고 실키하게 메이크업을 마무리를 할 건데요. 오늘의 메이크업은 체리마루입니다. 체리마루 스타일. 틴트를 손등에 좀 덜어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훨씬 나아요. 이거는 제가 여행에 가지고 온 세 가지 틴트인데요. 이렇게 손등에 덜어서 원하는 부위에 발라주시면 훨씬 쉬워요. 메이크업은 자고로 쉽게 쉽게 하는 게 최고입니다. 제 신조예요. 올해는 4호, 5호는 확실히 겨울 cool tone인 분들한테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 화장 거의 다 끝났어요. 사실 이 정도만 하는 게 전 제일 좋고, 아니면 이제 contour로 얼굴 윤곽 잡아줄게요. cheek를 틴트로 착색을 시켜줬으니까요. 이 위에 Berry Boost 색상이에요. 이거를 촉촉촉촉. 저처럼 미리 1차로 다른 cheek를 얹어주시고 위에 포인트로 얹어주시는 게 이걸 제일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cheek에는 6호 써주고 눈에는 Healthy Pink. 자, 여행할 때는 준비 빨리빨리 하는 게 최고예요. 틴트 착색 너무 예쁘죠? 이제 이 위에다가 어떤 gloss를 얹어주느냐에 따라서 또 무드가 확확 바뀌거든요. 1번 투명한 립밤으로 얹어준다. 2번 MLBB 컬러 이런 새틴 립스틱을 이렇게 틴트 위에다가 얹어주시면 지속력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색이 좀 더 은은해지는 느낌? 아니면요, 이거를 살짝 팁으로 조금 더 진하게 깔아요. 이 위에 요즘 겨울에 유행하는 이런 gloss 있죠? gloss인데 브라운, 베이지, 블랙 계열 gloss를 얹어주시면 이 데일리칩스 틴트랑 너무 잘 어울려요. 자, 그리고 활용 점정으로 빠질 수 없는 그냥 다 4개를 다 섞어주시면 짱 예쁩니다. 약간 오로라 광채가 돼요. 손끝에 콕 찍어서 코끝에도. 아, 미쳤네. 그리고 파우더는요, 이마, 코, 턱, 입 주변. 짠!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미쳤네? 짐 언제 싸지? 큰일 났네. 뭔가 옷이 너무 예쁜데 머리가 너무 아쉬워요.
Yes. Damage. Yeah, it's gonna be really bad. <laughs>
This is my second visit here.
Oh, really? Second time, right?
Yeah. Yeah, in 4 years.
Wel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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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ss.
In 4 years. <sighs> I really missed here.
<laughs>
This is the best resort in Thailand.
Thank you, miss.
지금 뒤로는 산이 있고 앞으로는 infinity pool이랑 산이랑 절이 보여서 진짜 완벽한 getaway를 하는 기분입니다. Do you want to come say hi to my camera, please?
Yeah.
So here's Nas.
Oh, oh, hi. Introduce myself.
No, I saw your reel.
<laughs>
20 or like call it.
Yeah, Slavic girl.
Oh my pretty baby, oh my sweetie baby,
엄청 커.
Oi.
I just can't believe I'm yours. Every day I look at you and I think I must have done something good to deserve you. I'm not superstitious.
Hello, how about
Thank you.
Yeah, finally.
Finally, time to eat.
Yeah.
밤에 봐도 너무 예쁘죠? 오토바이를 타고 귀가 완료했습니다. 한 30분 걸린 것 같거든요. 죽을 것 같아요. 이제 생각보다 좀 늦게 일어났기 때문에 세수만 하고 조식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커피가 나왔고요.
주스 진짜 미쳤죠. 가짓수는 좀 적은데 이런 하나하나가 훨씬 맛있어요. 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니라고 하지만 그 있잖아요. 샤넬 가방 던지고 포르쉐 안에서 울고 싶다고. 저는 이제 여행 와서도 웹툰을 진짜 좋아해서 웹툰을 요일별로 무조건 다 읽거든요. 근데 마른 가지의 바람처럼이라는 웹툰을 한동안 안 보다가 지금 정주행을 하는데 너무 슬픈 거예요. <laughs> 129화를 꼭 읽어보세요. 폼이 있는 달달한 커피가 나왔네요. 맥심 맛, 맥심 커피 맛입니다. 체크아웃하고 나서도 그냥 자유롭게 계시면 됩니다. 수영장부터 그냥 모든 시설 다 이용할 수 있대요. 모든 시설. 근데 웃긴 거는 제가 이제 처음에 이틀을 올드타운에 되게 싼 숙소에서 잤잖아요. 얘네가 엄청 쌌느냐? 그렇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살짝 후회돼요. 다른 곳에서 돈을 더 아끼고 숙소를 업그레이드 하는 게 더 똑똑한 것 같습니다.
I travel to in Korea to Muju.
Muju? I've never been to Muju. You're better. I think <laughs> you're better Korean.
드디어 카오소이를 먹으러 왔어요.
I'll probably get the big one.
Okay.
와, 진짜 맛있다.
Good? How is it? Oh, don't cry.
감사합니다. I feel I'm too full for gelato.
Yeah, I know.
진짜 맛있다.
짜잔. 치앙마이에 되게 엄청 랜드마크 같은 곳이래요. <gasps> That's so cute. Yeah, that's so cute. Where are? Like a local market? Is this cute? Is this cute? <gasps> Mango sticky rice! I want one! Yeah, like a disco ball. Yay!